베로니카는 주로 이 목각 인형으로 공격하는데 목각 인형이 하는 공격은 전부 근거리 판정이다. 그래서 원딜이면서 근딜과 비슷한 딜이 나오기 때문에 탱커를 정말 잘 팬다. 인형 조정 범위가 엄청 넓기 때문에 라인에서 골목에서 벌어진 교전을 돕는 게 가능하고 그 반대도 가능하다. 아군 탱커랑 같은 라인이나 골목에 있으면 스킬에 휘말릴 수도 있으니까 서폿이나 홀딩탱이랑 라인에서 상대를 견제하는 게 좋다. 서폿이나 홀딩탱이 붙는 이유는 베로니카가 근캐 대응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서브탱이나 딜탱, 근딜이 들어오면 막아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인형은 부서지면 안 부서졌을 때 보다 체력 회복이 느리고 전부 회복되기 전까지는 인형을 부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인형 피는 항상 신경 쓰고 있다가 부서질 것 같으면 우클이나 스페로 부르거나 우클을 꾹 눌러서 귀가시켜야 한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베로니카는 근캐 대응 능력이 부족한데 인형마저 없으면 대응 능력이 더 떨어진다. 그래서 인형을 꺼내놓고 인형을 멀리 보내놨다가 근캐가 기습하면 순식간에 죽는다. 근데 인형을 넣고 다니면 베로니카가 선타의 신이 된다. 우클로 인형을 부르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돌진하면서 나오는데 쿨딜이 엄청 짧아서 그대로 콤보 연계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성장할 땐 평타나 쉬프트로 립 먹다가 탱커가 보이면 우클로 선타 잡고 개패는 식으로 운영하는 걸 추천한다. 평타, 양클, 스페는 설치기다. 쓰다가 베로가 맞거나 넘어져도 인형은 모션이 안 끊기고 그대로 자기 할이를 한다. 그래서 인형으로 적을 때리고 있다가 적 메인탱이나 서브탱이 뚫고 들어올 조짐이 보이면 우클로 인형을 미리 베로 옆에 불러놓는 게 좋다. 평타 추적 범위도 넓어서 그냥 광클하고 있으면 어지간하면 적 탱커 공격을 끊어줄 수 있고 인형한테 딱 붙은 상태에서 양클을 쓰면 베로 주변에 적이 오지 못하게 할 수 있으며 스펠을 깔아두면 눕더라도 상대랑 같이 누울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심리전에 걸 수 있다. 인형은 풀슈아의 CC 면역이라 잡기 말고는 인형을 제지할 수단이 없는데 만약 인형이 잡힌 상황에서 평타를 쓰면 원거리 평타가 나간다. 이걸 이용하면 상대 잡기 끝나는 타이밍에 미리 평타를 깔아둬서 경직을 먹이고 그대로 연계를 시작할 수 있다. 가만히 있는 적한테 우클을 쓰면 인형이 적 앞이 아닌 뒤로 이동한다. 그래서 그대로 평타를 쓰면 베로니카 쪽으로 배달할 수 있어서 콤보나 연계 등 여러 상황에 쓸 수 있다. 우클로 쓰는 인형 돌진은 조준한 방향으로 날아간다. 이걸 이용하면 탱커뿐만 아니라 언덕 위에 있는 상대도 콤보 박아서 언덕 아래로 끌어내리는 게 가능하다. 인형 돌진이 아닌 그냥 인형 이동도 언덕이나 박스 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고 고도가 비슷하거나 이동거리가 길면 언덕이나 박스 위로 올리는 것도 가능하다. 이동 역시 평타나 양클을 쓰면 내려가지 않고 이동시킨 고도에서 공격하기 때문에 언덕이나 박스 위 적을 끌어내릴 수 있다. 베로니카의 목각인형 공격은 근거리 판정이다. 그렇다. 박스를 엄청 잘 부순다. 그래서 포탑 때릴 때 양클로 옆박스를 같이 긁으면서 때리면 탱커나 근딜한테 이쁨 받을 수 있다. 양클 첫 타는 적이 맞으면 인형한테 밀려나면서 맞는 느낌이고 추가타는 인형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적을 날린다. 이걸 이용해서 적을 배달하거나 콤보로 연계하는 게 가능하다. 양클은 막타가 엄청 센데 인형은 이동거리가 길고 아주 빠르다. 이게 합쳐지면 적에게 어느 순간 갑자기 날아온 밭이 머리에 꼬라 박히는 공포체험을 시켜줄 수 있다.
그러니 양클 측타는 탱커 패는데 쓰거나 아니면 허공에 날렸다가 뒷라인에 박을 각이 보이면 그대로 양클 막타를 꽂아주자. 양클 막타는 설치기라 끊길 걱정도 없고 점프 높이도 높아서 잡힐 위험도 없고 적이 날아가는 거리도 엄청 길다. 그래서 상대가 일어나는 타이밍에 양클을 깔아두면 이후 교전에서 아군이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으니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앞에서 설명했듯이 양클 막타는 점프 높이가 엄청 높다. 그래서 타워 옆 언덕에 인형을 위치시키고 막타를 타워 위에 박게 하면 그대로 타워 위에 인형을 올릴 수 있다. 이걸 이용하면 포탑 뒤 적 뒷라인에 궁 박을 때 인형이 부서질 리스크를 줄이면서 궁을 박는 게 가능하다.
아름다운 결말이구나.
궁을 쓴 다음 인형 이동은 한 번만 할 수 있다. 그래서 인형을 너무 멀리 두고 궁을 쓰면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인형 최대 이동거리를 생각하면서 궁을 쓰자.
아름다운 결말이구나. 쾌마 우아. 자, 움직여. 랑쭈 뚜루. 자, 움직여. 앙조쭈 그만. 저기 마비고 위치로 앙뚜 뚜루. 자, 가볍게. 앙조쭈 앙디어 랑쭈. <laughs> 천한 저기 뚜루. 네가 가 위치 마비. 자, 움직여. 천한 앙조쭈 앙디어 랑발 마비고 볼만하군. 자, 움직여. 자, 움직여.